파란 용지 내밀면서 여기 이거부터 쓰시라고 그러는데 이건 어떻게 쓰는 거예요?
이거는 본인 인적사항을 기재하는 것이기 때문에 특별히 어려울 것은 없고요.
그럼 어디를 써야 돼요?
요 촉탁인이라고 돼 있잖아요.
아, 제가 이제 촉탁 요청하는 사람이라는 뜻이네요.
촉탁인이 이제 신청하시는 분이 뭐 이제 본인들이죠.
그럼 예를 들어서 제가 위임장을 가져왔잖아요.
네.
그러면 제가 이 정익명 씨,
촉탁인이라는 개념은 이제 그 신청하는 사람이라는 개념으로 이렇게 이제 받아들이시면 좀 쉬울 것 같고요.
음, 음, 잖아요.
위임해 주시는 분도 이제 문서 작성자이기 때문에 촉탁인이 되시는 것이고, 또 대리인이지만 또 나와서 또 신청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요 대리인도 촉탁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음, 음, 음. 그럼 보통은 누구 이름을 기재해야 되는 거예요?
다 쓰셔야 되죠, 원래는.
원래는 다 써야 돼요.
다 써야 됩니다.
그러면 예를 들어서
여기 위임해 주시는 분 먼저 요 이상명,
정, 아, 제 이름부터 쓰고요.
여기 주민번호라고 돼 있지만 이제 생년월일 쓰시든가 앞번호 쓰시고, 주민등록상 주소 기재를 하시면 되고요.
주민번호, 예.
그 핸드폰 번호를, 그리고 그 수임인도 써야죠.
아, 예, 예. 010. 수임인도 써야 되는 거예요? 여기다 쓰고, 정.
여기 2번에 쓰시면 되고, 핸드폰 번호 여기 쓰시면 되고요.
이거 하다가 틀리면 어떻게 되나요?
틀리면 두 줄 긋고 쓰시면 됩니다.
이렇게 되면 완성된 건가요?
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서류가 완성되면은 인증을 해서 이제 교부를 해드릴 겁니다. 그럼 교부할 때 여기 인증서에 여기 인증서 있죠.
음, 네,
여기에 인증서 몇 통, 한 통, 이건 이제 한 통을 교부받았기 때문에 교부받았다는 의미로 이름 쓰시고, 여기 이제 도장 받았으면 도장 찍으시고, 사인 여기도 이제 하셔야죠.
네. 그리고 여기다가 사인하면 사인을 이렇게 된다.
이렇게.